함께 읽겠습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이 귀한 하루를 살아가며 또 새벽을 깨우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또 주 앞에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쁨이요 우리의 영혼이 자유함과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가슴 깊은 곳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모든 기도의 소원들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범사에 감사해 드려진 예물이 있사오니 기뻐 받아 주옵시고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 어렸을 때 기억나는 드라마 한 편이 있는데 그게 저도 아주 어렸을 때였던 것 같아요. 아마 그게 나중에는 재방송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TV를 어렸을 때 많이 보지는 않아서 뭐 기억이 그런데, 근데 기억에 남는 것 중 하나가 암행어사라고 하는 드라마였어요. 1980년대경에 있었던 드라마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이 암행어사의 이 드라마가 엄청 인기를 끌었죠. 근데 이 드라마의 거의 대부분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나쁜 이 탐관오리가 있고, 근데 이 암행어사가 이 탐관오리를 처벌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는 이제 행색을 정말 추리하게 꾸며갖고 마치 그냥 동네 주민처럼, 아니면 떠돌아다니는 나그네처럼, 아니면 좀 뭐 구걸하는 거지처럼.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전혀 이 사람이 암행어사나 아니면 임금의 명을 받았다라는 것을 티나지 않게 그래서 숨어서 그 모든 조사들을 다 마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조사들을 다 마치고 나면 이제 마패를 들고 이제 주변에 왕의 이 병사들이나 아니면 주변에 인근에 있던 왕의 명을 받는 이 군인들을 모아다가 이제 마패를 들고 암행어사 출도요 이렇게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모든 죄 지은 사람들이 벌써 지레 겁먹고 이제 바짝 엎드리게 되죠.
혹시나 걸렸을까 안 걸렸을까 노심초사 엎드려 있는데 이 모든 면들을 다 알고 있었던 이 암행어사는 자신의 행색이 이런 모습을 이었다는 걸 다 이제 그제 탐관오리나 죄 지은 사람들이 알게 되죠. 아, 그때 정말 보잘것없는 그 사람이 암행어사였구나라고 깨닫고 자기의 보여줬던 모든 죄악의 모습들을 그제서야 다 토로하고 그 처벌을 받게 됩니다. 왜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또 인기도 얻고 또 이 암행어사의 이 모든 모습들에 보여지는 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보여지는 외모로 그 모든 것들을 판단하기 때문이에요. 보이는 것이 전부인 줄로 생각합니다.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직장에 다니고 높은 직급에 가지면 뭔가 잘 대접받고 또 대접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이 보여지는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유튜브에서 영상 하나 보다가 이제 이 예전에 있었던 개그 콘서트라고 하는 프로가 요즘 최근에 이렇게 뭐 다시 하는데 뭐 모르겠어요. 요즘 최근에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 어떤 학교에 부모들이 방문을 하는 거죠. 이제 참관 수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왔는데 한 부모는 아, 우리는 대기업에 다니는 부모라고. 그리고 아이한테 뭐 최고급을 해준다고. 그걸 이제 선생님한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선생님은, 한 어머니는, 엄마는 아, 유학을 갔다 왔다고. 우리 아이는 영어로 해야 알아듣는다고. 근데 이제 그것을 비꼬는 거죠. 영어로 질문하면 대답도 못하는 아이고, 아무리 좋은 뭐 이 비싼 명품과 비싼 것을 갖다 줘도 그것을 활용하지 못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오히려 부모들의 행색이 이 놀림감이 되는 그런 프로였어요. 그런 걸 보면서 그래, 너무 우리나라는 너무 이 허례허식, 즉 보이는 것에 너무 이 많은 것에 힘을 쏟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때로는 내가 이렇게 행동하고 내가 이렇게 입고 있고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나를 얕잡아 보는 것은 아닌가? 물론 우리가 정결하게 입고 단정하게 입는 것은 또 다른 문제예요. 그렇죠? 근데 뭔가 보여지기 위해서 입는 것은 좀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고 또 우리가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뭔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상 사람들이 어떤 눈으로 사람을 보고 왔는지 명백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드러납니다. 그것은 바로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체포를 당했습니다. 근데 이 체포를 당할 때 분명히 어제도 그랬고 월요일의 말씀 가운데도 본문 말씀 가운데도 여러 이 성경에서 이 바울이 잡힐 것이라고 성령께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듣고 도망간 것이 아니라 바울 사도는 순종을 했던 것이죠. 순종하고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성령의 말씀대로 바울 사도는 체포가 됩니다. 그리고 결박을 당했습니다. 유대교에 심취했던 또 예수님을 못 박았던 그들이 또 그들의 배후에서 이 바울 사도를 가만둘 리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의 유대교와 그 제사장들 입장에서는 이 바울 사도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단 같은 사람이었어요. 유대교에 열심히 내서 자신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뒀던 사람이 한순간에 바뀌어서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체포된 바울은 오히려 이 감옥에 갇히고 체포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참 이 복음에 대해서 확고한 사람이죠. 그런 것을 이런 모습을 볼 때 우리 또한 그런 도전이 돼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곳에 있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복음의 이 성령의 뜨거운 체험, 복음의 뜨거운 이 은혜, 그것을 우리는 고백하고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잡혀 있고 결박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고 믿음을 간증했습니다. 자기가 유대교인이었기 때문이죠. 자기가 유대교인이었고 열심 당원이었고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가뒀던 그런 사람이 진짜 다메섹 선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다시 깨닫게 되었을 때 이 영혼이 자신의 삶이 이렇게 완전히 뒤바뀐 삶이 되었다는 것을 말해 주었던 것이죠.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혼자 있든지 여러 사람이 함께 하든지 언제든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로잡혀 옥에 들어가기 직전에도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바울 사도를, 베드로는 유대인을 위하여 세웠다면 바울 사도는 이방인을 위하여 세웠던 이 사도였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직분에 정말로 충성을 다했고 충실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 사도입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스스로 복음을 전하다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로 일사각오로 살았죠. 죽을 각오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가 간증을 마친 후에 이 이야기 들었던 로마 군인들이 도무지 이 말이 끊이지 않고 오히려 자신들이 현혹되는 것을 보고 뭘 할까요? 그에게 고문을 당하고 채찍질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바울 사도가 결정적인 한마디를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을 할 수 있느냐 하니, 지금 천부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명해서 이야기 듣다가 이 바울의 이 말하는 이 말에 자기가 현혹이 되고, 이 설득이 되고, 이 강력하게 말하는 이 말에 이게 계속해서 감당할 수 없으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이 사람의 입을, 바울 사도의 입을 막기 위해서 채찍질을 하라고 신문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죽줄로 매죠. 이 예언대로 되죠. 띠를 매했던 것처럼 바울 사도가 이 아가보의 예언대로 이 줄로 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곁에 서 있는 이 백부장 보고 이 매질을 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바울 사도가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시민권자라고요? 로마의 시민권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이 모든 신문하고 있는 고문하는 이 장소에 정적이 흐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 그대로 바울 사도의 죄가 정해지지도 않았는데 신문을 한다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이에요. 로마 시민권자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을 그 당시 모든 이들이, 또 게다가 이 군인들이잖아요. 군인들은 당연히 다 알고 있었던 사실입니다. 만약에 이 법을 어기면 천부장이나 백부장이나 다 로마의 법 아래 처벌을 받기 때문이에요. 백부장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천부장에게 합니다. 천부장이 득달같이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이 로마의 시민권을 얻기 위해서 돈을 들이고 막 여러 가지 노력을 다 했는데 바울 사도 보고 너는 언제부터 로마 시민이었냐라고 물었습니다. 바울 사도가 나는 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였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천부장과 백부장의 태도가 어떻게 됐을까요? 완전히 바뀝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은 불안해합니다. 마치 암행어사 출도요라고 하는 말을 듣자 이 탐관오리와 죄지은 사람들이 벌벌 떠는 것처럼 그의 행색을 맨 처음 봤을 때는 가볍게 여기고 그냥 소위 말하는 예수쟁이로만 여겼다가 이가 신분이 로마 시민권이라는 얘기를 듣자 이들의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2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들은 자신들이 맨 처음에 여겼던 복음을 전하고 이 예루살렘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자신들이 생각했던 그거잖아요. 근데 그리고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등장하는 것에 대해서 안 되겠다 해서 신문을 하려고 하고 채찍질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 모든 자신이 여겼던 그 생각은 바울 사도가 로마 시민권자라고 하는 그 얘기 한마디에 모든 것이 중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신들이 로마 시민권자를 결박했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왜 이들은 이런 태도로 바뀌었을까요? 이들은 보이는 세상의 것들의 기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즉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믿음의 눈을 갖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과는 그래서 다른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 기준을 계속해서 보이는 것과 그리고 그가 갖고 있는 배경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예수를 전하는 바울을 잡아 채찍질하면 유대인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들이 인기를 얻을 것이라 생각했고 자기들이 도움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로마 시민권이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에 유대인들이 인기를 얻게 하고 뭐 인기를 주고 관심을 갖고 이런 것은 조금도 문제가 안 되는 것이었어요. 이게 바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방식이죠. 저희 교회는 그것을 완전히 목도했습니다. 우리 교회 역사 가운데 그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세상의 법, 돈으로 움직이는 이 시대, 보여지는 것에 그 권력을 휘두르는 시대, 뭐 지금 겪고 있는 이 헌정사상 초유의 일들도 다 그런 이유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떤 눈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환경을 판단해야 될까요? 우리 주변 사람들을 볼 때 마음속에 때로는 등급을 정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믿음의 눈으로 사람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돼요. 저 사람이 어떤 수준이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배경을 갖고 있고 어떤 직장을 갖고 있고 그래요. 제가 물론 제가 하는 것이 뭐 늘 100점은 아니지만 제가 늘 새신자나 어떤 그 배경이나 뭐 심방을 가서 어떤 구체적인 대화를 하기 전까지 되도록이면 그 뭐 어떤 그 직업, 뭘 하려고 하는지 묻지 않습니다. 사실 관심도 없지만 묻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편견이에요. 제가 겪었던 몇몇 목사님 중에 몇몇 목사님은 저한테 막 소개를 해요. 이 사람이 어느 대학을 나왔다고, 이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갖고 있다고, 이 사람이 월급이 얼마라고 저한테 막 얘기합니다.
그 자리에서는 아이고 그러시냐고, 아니 뭐 그 사람이 해왔던 것들을 부인하려고 마음은 없으니까. 근데 그 목회자의 관심이 그것에 대한 관심에 너무 막 속으로는 화가 났어요. 왜 저 사람은 저래서 나한테 인사를 더 해야 되는 사람이 되는가? 물론 한 사람으로 볼 땐 귀하죠. 근데 그 배경으로 인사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납득할 수 없었어요. 그것이 사실 그때 너무 싫었기 때문에 지금도 제가 그런 습관을 갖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사람을 판단할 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직업과 뭐 연봉과 또 배경과 그것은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 영혼이 예수를 믿고 있느냐 안 믿고 있느냐가 중요한 문제인 것이죠. 저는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시선의 판단이 그렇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모두 천국 시민권을 가진 자들 아닙니까? 그러면 천국 백성답게 우리 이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천국 시민권을 보이면 사탄과 악한 마귀는 두려워할 것입니다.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이 바울 사도를 두려워했던 것처럼 우리가 천국 시민권자로서 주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주님의 이름을 나타날 때 저 사단 마귀는 당연히 벌벌 떨게 될 것입니다. 마치 천부장과 백부장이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던 바울 사도를 보고 두려움을 갖고 두려운 마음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그렇게 될 거라는 것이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가 천국 백성답게, 천국 시민권자답게 정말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씁쓸합니다. 때로는 교회를 바라볼 때 씁쓸한 마음이 듭니다. 교회 안에서도 등급이 나눠지고 교회 안에서도 뭔가 인간적인 외모와 외향과 보여지는 배경 때문에 그 시선들이 빼앗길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적어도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무엇보다 우리가 믿음이 있는지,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복음으로 서 있는지, 정말 믿음으로 이 천국 백성답게 살고 있는지 그것을 돌아보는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천국 백성답게 귀하게 하루를 살아갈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